스타피스 컴퍼니 전략투자부 대변인 제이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
큰 건입니다, 카우보이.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.
얼마나 큰데?
컴퍼니, 어떤가요?
<laughs>
새로운 수배 주문 즉시 처리하세요.
목숨? 이런 족발. 누구 목숨? 하, 덤벼보시지, 베이비. 하하. 채, 야, 너, 후, 투. 와라, 공평하게 겨루자고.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? 사양하지 마. 이거 내가 쏘는 거야. 어? 자, 기회를 주지. 여길 맞춰. 장난이야, 깜찍이. 가자. 차, 야, 야, 후, 노, 오. 정말 짜릿하군, 베이비. 총을 쏴야 할 땐 입을 다물라고! 리로드를 하든 옆자리를 보든, 물론 심장을 조절하는 건 잊지 마.
새로운 수배 완료. 안전하게 착수하려면 어떻게 하죠?
좋은 질문이군.